계시록 1장 12절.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하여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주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처음으로 보여주신 것은 일곱 금 촛대입니다. 그것은 나중에 주님께서 직접 해석하신 바 일곱 교회를 나타냅니다. 여기서 일곱 금 촛대는 구약의 성전에 있는 촛대와 좀 다르죠. 성전 안에 있는 등대는 일곱 가지가 있으나 그 밑판은 한 덩어리인 반면에 여기의 촛대는 일곱이 각각 있는 것입니다. 신약의 교회는 독립적이며 따라서 수평적으로 교제를 하고 각각 서로 다른 행정이 있으나 본질적으로 주님의 빛을 비추는 역할을 하는 것에는 같지요. 촛대 자체는 빛을 내지 못합니다. 촛대는 빛을 간직하는 기구입니다. 그와 같이 교회는 자신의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니라 빛이신 주님을 비춥니다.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을 이 어두운 세상에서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죠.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 빛이 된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빛으로 계신 주님을 비추기 때문입니다. 금은 하나님의 신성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금 5달란트를 제자에게 주고 떠났다는 예화는 하나님께 속한 것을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태어날 때 부모로부터 얻은 재능을 말하는 것이 아니며 주님을 믿을 때 주님께서 신령한 것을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 자신이 빛이 아니며 우리 자신으로부터 난 것이 은사가 아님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너무나 많은 이들이 작은 예수가 되기를 원하지 의사이신 주님을 봉사하는 간호사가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심지어 어떤 유행하는 찬송의 가사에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에 성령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된다고 하였습니까? 성경은 능력에 관해 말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능력을 행하시기에 내가 능력을 행하는 것이지 그것이 내 능력은 아닌 것이죠. 나의 능력을 얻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성경의 길이 아닙니다. 거기에 사단이 개입하며 그 길은 미혹의 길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7권 영원한 복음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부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